여보, 당신 맞지? 미숙은 숨조차 쉬지 못한 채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외동딸의 결혼식장에 나타난 백만장자 하객. 그는 10년 전 사고로 죽은 줄만 알았던 남편과 똑같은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아무런 기억도 감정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마치 처음 보는 사람을 대하듯 정중하고 낯선 눈빛이었죠. 왜 그녀를 기억하지 못하는 걸까요? 도대체 그의 지난 10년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 이 놀라운 반전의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이야기는 결혼식 당일 아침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보, 오늘이야. 우리 은지 시집가는 날이야. 미숙은 거울 앞에서 한복 옷고름을 매만지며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10년째 돌아오지 않는 대답이었죠. 연보라색 한복이 햇살에 곱게 빛났지만 미숙의 마음 한구석에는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가 있었습니다. 예식장에 도착한 미숙은 입구에서 하객들을 맞이하기 시작했습니다. 신부 측 혼주석에는 자신 혼자뿐이었으니까요. 미숙 씨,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혼자서 은지를 이렇게 훌륭하게 키우시다니. 친척 어른의 위로에 미숙은 목이 메었습니다. 하지만 애써 눈물을 삼켰습니다. 오늘은 딸의 가장 행복한 날이니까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같은 인사를 수십 번 반복하면서도 미숙은 문득문득 옆을 돌아보곤 했습니다. 사돈 측 혼주 부부가 다정하게 나란히 서서 인사를 받는 모습이 유독 눈에 들어왔습니다. 10년. 남편 없이 보낸 세월이 그만큼이나 됐습니다. 중국 출장길에 버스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10년이라니요. 화장실을 나오려는데 밖이 갑자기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미숙이 고개를 내밀자 예식장 로비 쪽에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게 보였습니다. 저기 박 회장님이 직접 마중 나가시네. 누가 오시길래 저렇게 호들갑이야? 잠시 후 자동문이 열리며 박 회장이 한 중년 남성과 함께 들어섰습니다. 남성은 고급스러운 감색 정장을 말끔히 차려입고 있었고 걸음걸이에는 여유와 품위가 묻어났습니다. 누가 봐도 성공한 사업가의 풍모였습니다. 미숙은 별 생각 없이 그들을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자 미숙의 심장이 이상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남성의 얼굴이 점점 선명해질수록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설마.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미숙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더 가까이 다가왔을 때 미숙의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광대뼈가 살짝 나온 것도, 눈꼬리가 약간 처진 것도, 입꼬리가 미세하게 비대칭인 것도 모든 게 남편 태수와 똑같았습니다. 아, 사돈 어른. 박 회장이 미숙을 발견하고 손을 흔들었습니다. 미숙은 대답해야 한다는 걸 알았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다리에서 힘이 스르르 빠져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오늘 아주 귀한 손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중국에서 사업하시는 이상호 대표님이십니다. 제 생명의 은인이시자 최고의 사업 파트너시죠. 처음 뵙겠습니다, 사모님. 남자가 정중하게 허리를 숙이며 인사했습니다. 그 순간 미숙의 귀가 멍해졌습니다. 목소리까지 태수와 똑같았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미숙이 간신히 입을 열었을 때 목소리가 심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박 회장은 미숙이 긴장한 줄로만 알고 웃었습니다. 하하, 사돈 어른께서 많이 긴장하신 것 같네요. 아무래도 따님 결혼식이시니까요. 그렇죠. 긴장이 좀 되네요. 미숙은 억지로 미소를 지었지만 시선은 여전히 이상호라는 남자에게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미숙은 그들의 뒷모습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이상호라는 남자가 박 회장과 함께 예식장 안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걸음걸이마저 태수와 똑같았습니다. 오른쪽 어깨가 살짝 앞으로 나가는 것도 팔을 흔드는 각도도 모든 게 일치했습니다. 꿈인가? 내가 너무 그리워서 헛것을 보는 건가? 미숙은 기둥을 잡고 간신히 몸을 지탱했습니다. 10년이라는 세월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10년 전 그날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갑자기 울린 전화 소리에 미숙은 가위를 내려놓았습니다. 낯선 국제전화 번호였지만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여보세요? 강태수 씨 가족분이십니까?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딱딱한 목소리에 미숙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무슨 일이신지요? 주중국 대사관 영사과에서 연락드립니다.
강태수 씨가 현지에서 버스 사고로 사망하셨습니다. 그 순간 미숙의 손에서 전화기가 미끄러져 떨어졌습니다. 바닥에 부딪히는 소리가 멀게만 들렸습니다. 귀가 먹먹해지고 눈앞이 하얘졌습니다. 시신이 심하게 훼손되어 신원 확인이 어려웠지만 소지품으로 확인했습니다. 외투 주머니에서 여권과 지갑이 발견되었습니다. 미숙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말도 안 된다고 부정했습니다. 일주일만 있으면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습니다. 얼마 후 작은 유골함에 담겨 돌아온 남편을 보며 미숙은 처음으로 하늘을 원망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교복을 입은 18살 은지가 아버지의 영정사진 앞에 서 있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했습니다. 입술을 꽉 깨물며 눈물을 참고 있던 딸의 모습이요. 은지야, 울어도 돼. 아빠한테 마지막 인사해. 안 울어요. 제가 울면 엄마도 더 우실 거잖아요. 그 말에 미숙은 딸을 꼭 안고 함께 울었습니다. 18 소녀가 하루아침에 어른이 되어야 했던 그날의 아픔이 지금도 가슴을 저렸습니다. 장례가 끝나고 현실은 더욱 가혹했습니다. 남편의 수입이 끊기자 당장 생활비가 막막했습니다. 딸만큼은 누구에게 내놓아도 자랑스러운 사람으로 키우겠다는 마음 하나로 버텼습니다. 그 덕분인지 은지는 장학금을 받으며 대학을 다녔고 졸업 후 대기업에 취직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렇게 키워낸 딸이 마침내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예식 시작을 알리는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미숙은 정신을 차리고 예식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혼주석에 앉아야 했습니다. 내가 미쳐가는 걸까? 너무 그리워서 닮은 사람을 남편으로 착각하는 걸까? 미숙은 혼주석에 앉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옆자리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10년째 비어있는 그 자리가 오늘따라 유독 크게 느껴졌습니다. 주례사가 시작되었지만 미숙은 한마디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눈앞에서 딸이 웨딩드레스를 입고 서 있는데도 시선은 자꾸만 신랑 측 하객석으로 향했습니다. 박 회장 바로 옆에 앉은 이상호의 옆모습이 보였습니다. 당신이 봤어야 하는데. 우리 딸이 이렇게 예쁜데. 미숙은 속으로 남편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이상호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는 잠시 미숙을 바라보다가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아내를 알아보지 못하는 남편의 미소였습니다. 미숙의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 사람이 정말 태수라면 왜 나를 모르는 걸까? 25년을 함께 살았는데 어떻게 나를 못 알아볼 수 있을까? 예식이 끝나고 피로연이 시작되자 하객들이 연회장으로 이동했습니다. 미숙도 자리에서 일어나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이상호와 박 회장이 VIP룸 쪽으로 걸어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확인해야 해. 오늘 안에 확인해야 해. 미숙은 한복 치맛자락을 살짝 들어 올리고 그들을 따라갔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복도를 돌아 VIP룸 앞에 도착했을 때 미숙은 잠시 숨을 골랐습니다. 문을 두드리자 안에서 박 회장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들어오세요. 미숙이 문을 열고 들어가자 박 회장이 반갑게 손짓했습니다. 아이고, 사돈 어른. 여기 계셨군요. 이리 오셔서 같이 식사하시죠. 이상호도 예의 바르게 일어나 가볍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음식이 나오고 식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종업원이 물을 따라주자 이상호가 물컵을 시계 방향으로 세 번 돌려 잡은 뒤 마셨습니다. 하나, 둘, 셋. 정확히 세 번이었습니다. 그것은 태수만의 독특한 버릇이었습니다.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엔 너무나 정확했습니다. 사돈 어른, 왜 그러세요? 안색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박 회장의 목소리에 미숙은 정신을 차렸습니다. 아, 아닙니다. 그냥 좀 어지러워서요. 미숙은 물을 한 모금 마시며 마음을 가라앉히려 했습니다. 하지만 심장은 여전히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물 마시는 버릇이 똑같아. 우연이 아니야. 저 사람은 태수가 맞아. 미숙은 확신을 얻었지만 동시에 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남편이 살아있다면 왜 10년 동안 연락이 없었을까요? 미숙은 이상호의 모든 행동을 조심스럽게 관찰했습니다. 숟가락을 쥐는 방법, 음식을 씹는 모습, 고개를 갸웃거리는 버릇까지 하나하나가 태수와 일치했습니다. 덥네요. 실례하겠습니다. 이상호가 이마에 땀을 닦으며 양복 상의를 벗었습니다. 그리고는 와이셔츠 소매를 걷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왼쪽 소매가 팔꿈치까지 올라가는 순간 미숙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왼쪽 어깨 안쪽에 작은 점이 3개 있었습니다. 삼각형 모양으로 박힌 그 점들은 태수의 몸에 있던 것과 정확히 같은 위치, 같은 모양이었습니다. 미숙의 손이 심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들고 있던 숟가락이 손에서 미끄러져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쨍그랑. 요란한 소리에 박 회장과 이상호가 동시에 미숙을 바라봤습니다. 사돈 어른, 괜찮으십니까? 이상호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저 잠깐 화장실에 다녀오겠습니다. 미숙은 황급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VIP룸을 나와 복도로 나온 미숙은 벽에 기대어 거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맞아. 틀림없어. 물 마시는 버릇도 어깨의 점까지. 저 사람은 태수야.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한참 후 미숙은 눈물을 닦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울고만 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진실을 확인해야 했습니다. 왜 태수가 이상호라는 이름으로 살고 있는지, 왜 기억을 잃었는지 알아내야 했습니다. 다시 VIP룸으로 돌아가기 전에 미숙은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피로연이 끝나고 하객들이 하나둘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은지와 민준도 신혼여행을 위해 공항으로 떠났습니다. 미숙은 예식장 로비에서 박 회장을 기다렸습니다. 아까 식사 중에 조심스럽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상호 대표를 다시 한번 만나고 싶다고요. 사돈 어른, 기다리셨습니까? 박 회장이 다가오며 물었습니다. 네. 사돈 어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상호 대표님을 꼭 한번 뵙고 싶습니다. 박 회장은 잠시 미숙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침 상호가 일주일 뒤에 중국으로 돌아간다고 했으니 제가 자리를 마련해 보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며칠 후 미숙은 호텔 카페에서 이상호를 만났습니다. 보온병에 담아온 들깨탕이 식을까봐 계속 만져보며 온도를 확인했습니다. 태수가 미역국 대신 가장 좋아했던 음식이었습니다. 사모님. 낮은 목소리에 미숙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상호가 정장 차림으로 서 있었습니다. 오셨군요. 앉으세요. 이상호는 정중하게 인사하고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경계심이 어려 있었습니다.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박 회장님께 들었습니다. 10년 전쯤 사고로 기억을 잃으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저에게는 10년 전이 세상의 시작입니다.
그 이전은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마치 그때 새로 태어난 것처럼요. 미숙의 가슴이 저렸습니다. 10년 전이 세상의 시작. 그곳엔 자신과 은지가 있었는데 그에게는 존재하지 않는다니요. 힘드셨겠어요. 처음엔 그랬죠. 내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누가 나를 기다리고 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단서가 없었어요. 이상호는 창밖을 바라보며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10년이나 지났는데 아무도 없었다는 건 저한테 가족이 없었거나 이미 다 포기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미숙이 나도 모르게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상호가 놀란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어떤 사정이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 가족들이 당신이 죽은 줄 알았다거나. 미숙은 떨리는 손으로 보온병을 열었습니다. 구수한 들깨탕 향기가 테이블 위로 퍼졌습니다. 이게 뭡니까? 혹시 기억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들깨탕이에요. 이상호는 의아해하면서도 그릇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는 순간 그의 표정이 확 변했습니다. 숟가락을 든 채 멈췄습니다. 이 맛 어떠세요? 미숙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상호는 다시 한 숟가락 먹고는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이상하게 낯설지가 않네요. 아니, 그럴 리가 없죠. 제가 기억하는 건 10년 전부터니까. 미숙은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꾹 참았습니다. 남편의 몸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끓여주던 들깨탕의 맛을요. 미숙은 이상호를 데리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거실에는 오래된 가구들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벽에는 액자들이 걸려 있었고 그중 하나에 미숙의 시선이 머물렀습니다. 미숙은 떨리는 손으로 가방을 열었습니다. 안쪽 주머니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이걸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요. 이상호는 사진을 받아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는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세 사람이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놀이공원을 배경으로 중학생쯤 되어 보이는 소녀가 가운데 서 있고 양옆으로 남자와 여자가 소녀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이건... 이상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사진 속 여자는 지금보다 훨씬 젊은 미숙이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서 있는 남자는 자세히 보세요. 미숙이 사진을 이상호의 손에 쥐어주며 말했습니다.
당신이에요. 이상호는 사진을 가까이 들여다봤습니다. 사진 속 남자의 얼굴이 점점 선명해졌습니다. 광대뼈, 눈꼬리, 코, 입꼬리의 미세한 비대칭까지 모든 것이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과 똑같았습니다. 아니, 이건... 이상호의 손이 거칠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정말 저란 말입니까? 네. 이건 은지 중학교 입학 기념으로 놀이공원에 갔을 때 찍은 사진이에요. 당신이 중국으로 떠나기 2년 전쯤이었죠. 미숙의 목소리도 떨렸습니다. 그녀는 사진 속 소녀의 얼굴을 가리켰습니다. 여기 이 아이가 우리 딸 은지예요. 며칠 전 결혼식 올린 그 신부요. 이상호의 동공이 거칠게 흔들렸습니다. 그는 사진과 자신의 손을 번갈아 바라봤습니다. 오른손 검지에 있는 작은 흉터, 사진 속 남자의 손에도 똑같은 위치에 흉터가 있었습니다. 저에게 아내가 딸이 있었단 말입니까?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이상호는 현실감을 잃는 것 같았습니다. 자신에게 가족이 있었다는 사실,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미숙은 떨리는 손으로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이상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당신은 제 남편이에요. 강태수? 그게 당신의 이름이에요. 강태수? 이상호가 그 이름을 중얼거렸습니다. 낯설면서도 왠지 익숙한 이름이었습니다. 우리는 25에 만나서 이듬해에 결혼했어요. 은지가 태어났을 때 당신은 너무 기뻐서 분만실 앞에서 펑펑 울었죠. 그만하십시오. 이상호가 미숙의 말을 끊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습니다. 당신 말이 사실이라면 저는 10년 동안 가족을 버리고 산 겁니까? 아내와 딸이 있는데 혼자 잘 먹고 잘 살았단 말입니까? 이상호의 어깨가 떨렸습니다. 기억이 없었잖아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미숙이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이상호는 뒤로 물러섰습니다. 시간을 주십시오. 머릿속이 너무 복잡합니다. 이상호는 사진을 꽉 쥔 채 현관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걸음이 비틀거렸습니다. 미숙이 그를 불렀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대표님, 아니 여보. 미숙의 외침에도 이상호는 대문을 열고 나가버렸습니다. 미숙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한참을 울다가 미숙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상호가 사진을 가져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가족 사진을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미숙에게는 작은 희망이었습니다. 그날 밤 이상호는 호텔방으로 돌아왔습니다. 문을 닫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손에는 여전히 그 사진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조명 아래 다시 사진을 들여다봤습니다. 가운데 서 있는 소녀, 며칠 전 결혼식을 올린 그 신부가 자신의 딸이라니요. 내 딸. 이상호가 중얼거렸습니다. 그 단어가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가슴 한쪽이 저릿해졌습니다. 자신에게 딸이 있었다니. 밤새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창밖이 밝아올 무렵 이상호는 짐을 챙겼습니다. 오늘 오후 비행기로 중국에 돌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공항에 도착해 체크인을 마치고 출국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탑승 게이트 앞 의자에 앉아 비행기를 기다렸습니다. 주머니 속 사진이 자꾸 신경 쓰였습니다. 중국 청두행 비행기 탑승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내 방송이 울려 퍼졌습니다. 이상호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었습니다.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번쩍했습니다. 10년 전 이 공항에서 출국하던 날의 기억이 희미하게 떠올랐습니다. 손에 쥔 가족사진, 일주일만 있으면 돌아온다던 약속. 이상호는 머리를 감싸 쥐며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봉인되었던 기억의 문이 굉음과 함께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버스 안에서 옆자리 젊은 청년이 추위에 떨고 있었습니다. 태수는 자신의 외투를 벗어 그에게 건넸습니다. 외투 안주머니에는 여권과 지갑이 들어 있었지만 그걸 깜빡 잊었습니다. 커브길을 도는 순간 버스가 미끄러졌습니다. 굉음과 함께 버스가 전복되었습니다. 태수는 창밖으로 튕겨나가 물살에 휩쓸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것은 자신의 외투를 입은 채 움직이지 않는 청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랬구나. 이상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외투를 빌려준 청년이 자신으로 오인되어 사망 처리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정작 자신은 기억을 잃은 채 살아남았던 거죠. 모든 기억이 돌아왔습니다. 미숙의 얼굴, 은지의 웃음소리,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미숙아, 은지야. 이상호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탑승구를 등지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택시를 잡아타고 외쳤습니다. 미아동으로 가주세요. 최대한 빨리요. 택시가 달리는 동안 태수는 사진을 꺼내 들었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기다려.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태수는 택시에서 뛰어내려 언덕길을 달렸습니다. 숨이 턱까지 찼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초록색 대문이 보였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마당에 미숙이 앉아 있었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멍하니 앉아있는 그녀의 눈가가 빨갛게 부어 있었습니다. 미숙아. 태수가 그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미숙이 깜짝 놀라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서 있는 남자를 보았습니다. 당신 기억이 다 기억났어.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도, 결혼식 날도, 은지가 태어났던 날도 전부 다. 미안해. 10년이나 늦어서 정말 미안해. 무릎 꿇은 남편의 얼굴을 두 손으로 감싸쥐었습니다. 고개 들어. 나 좀 봐. 태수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살아있었구나. 내 남편이 살아서 돌아왔구나. 미숙이 태수를 끌어안았습니다. 태수도 아내를 꽉 안았습니다. 10년 만에 느끼는 서로의 온기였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미안하긴. 살아서 돌아왔는데 뭐가 미안해. 두 사람은 서로를 부서지도록 껴안고 울었습니다. 그때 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저 왔어요. 신혼여행 잘 다녀. 은지가 들어서다가 멈춰섰습니다. 마당에서 껴안고 있는 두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남자의 얼굴을 확인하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 아빠. 태수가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10년 만에 마주하는 딸이었습니다. 은지야. 아빠가 돌아왔어. 은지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녀는 뛰어와 아버지를 껴안았습니다. 아빠, 정말 아빠죠? 꿈이 아니죠? 꿈 아니야. 아빠 진짜야. 이제 안 떠나. 절대 안 떠날게. 세 사람은 마당에서 서로를 껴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10년의 긴 이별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1년 후 가족들은 사진관을 찾았습니다. 태수와 미숙, 은지와 민준. 네 사람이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태수는 미숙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자, 웃으세요. 하나, 둘, 셋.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네 사람의 환한 웃음이 사진 속에 담겼습니다. 죽음도 기억상실도 갈라놓을 수 없었던 가족이 마침내 다시 하나가 된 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